안녕하세요, 지비피씨입니다. <laughs> 오늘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조금 어수선하게 되어 있죠. 설명을 하자면 어제 이제 주문 주신 분 고객님의 컴퓨터를 세팅을 하고 선정리까지 다 마치고 윈도우 presetting을 하기 위해서 전원을 켰는데 띡 소리가 나면서 켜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드 아니면 파워의 문제가 또 초기 불량이 발생을 했겠다 싶어서 그거 대응하느라고 지금 테스트 파워로 이렇게 물려놨어요. 테스트 파워로 물려서 일단은 초기 불량난 파워는 교체를 해왔고 윈도우 presetting까지 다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좀 단촐하죠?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떻게 대응이 되는지, 왜 이렇게 진행이 되는지 좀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솔직하게 제가 뭐 대형 유튜버도 아니고 대형 소매점 치고 큰 것도 아니고 공방이라고 할 정도로 되게 작은 규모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판매분이 대략 한 10대에서 50대 사이면은 한 두세 건은 초기 불량으로 어느 부분에서든 케이스가 될 수도 있고 팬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래픽카드 파워 뭐 어느 부분이든 메인보드든 뭐 어떤 부분이든 초기 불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직접 드래곤볼이라고 하죠. 드래곤볼처럼 고객이 직접 부품 하나하나를 다 모아서 이렇게 조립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 초기 불량에 대해서 문제점을 파악하기도 쉽지 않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제가 요거에 대해서 조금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잖아요. 저야 이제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쉽게 파악을 하고 빨리 파악을 하고 대처를 해서 고객님께서는 양품의 양질의 제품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이 과정 남겨드리려고 해요. 다행인 건 제가 블로그에 이 제품 조립 과정이나 이런 거 선정리나 저의 이제 그 세팅 루틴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올리려고 선정리도 나름 뭐 나쁘지 않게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후면이나 이쪽을 한번 세팅을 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 거고, 자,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선정리를 어떻게 하는지부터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여기 프론트 패널이 있거든요. 프론트 패널 뭐 전원, 리셋, LED 스위치, 뭐 USB, 오디오 포트들, 여기서 나오는 거는 따로 이렇게 내려서 파워나 다른 부분에 엮이지 않도록 개별적으로 라인을 하나 세팅을 해주고, 팬들 있죠. 전면에 3개, 상단 2개, 후면 하나. 팬 라인들 따로 이렇게 해주거든요. 여기 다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분리적으로 지금 개별 라인 하나, 둘, 그리고 파워 올라가는 라인 하나, 그리고 CPU 보조 전원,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아래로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주기 때문에 파워에 문제가 있다고 해도 유지보수에 좀 용이할 수 있도록 파워만 끄집어내서, 파워선만 끄집어내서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다른 부분 선 하나도 건드리지 않게 세팅을 할 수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파워 교체 받아온 거 바로 다시 세팅을 할 거거든요. 어제 저녁에 택배 출고 시간에 맞춰서 좀 세팅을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고, 이게 또 재밌는 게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 파워 테스터기라는 게 있어요. 파워 테스터기로 파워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간이 테스터기라고 해야 되나? 정밀 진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꽂아 봤을 때 어제 불량난 제품은 이상이 없었어요. 이상이 없었는데 유독 시스템에 물려서 전원 인가를 하면 띵 소리 나면서 그냥 셧다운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이제 테스트 파워 물려가지고 정상적으로 부팅되는 거 확인하고 구동되는 거 확인하고, 아, 파워 불량이구나 하고 이제 초기 대응이 될 수 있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공방이든 샵이든 어느 판매점이든 어디든 이렇게 구매해서 고객 제품을 세팅하는 과정 중에 나타나는 문제들은 저희가 다 대응이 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 남기고 있고요. 다시 세팅해가지고 아마 저희 고객님은 아실 거예요. 딱 보면 자기 컴퓨터인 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유튜브 영상 몇 개 올렸는데 아, 이거 제 거네요 이렇게 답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피드백이 오면은 되게 개인적으로 기분이 좋거든요. 자, 파워선 따로 하나 들어가고, 요 과정을 좀 라이브로 생생하게 남기고 싶은데 좀 보기 지루할 수 있어요, 편집점으로. 근데 뭐 어쨌든 제가 판매하는 제품이고 어떻게 초기 불량에 대한 대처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내 컴퓨터는 왜 바로 당일날 배송이 안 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궁금점이 좀 해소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고객님들께도 안내는 드리지만 빠르면 하루, 늦어도 뭐 한 4일까지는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초기 불량이 걸리는 경우에는 다 진단을 다 내리고 세팅하는 과정에서 잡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파워 다시 교체하고, 또 이제 컴퓨터 잘 아시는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실 거예요. 야, 누드 테스트 먼저 해가지고 파워든 어디든 문제 있는지 세팅했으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조립이 밀리다 보면 그게 또 쉽지 않거든요. 하는 게 맞아요, 정석으로는. 누드 테스트를 먼저 하고 제품들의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세팅을 하는 게 맞는데, 거의 불량률이 100개 세팅했을 때 한 5개다 가정하고 5% 나온다 가정하고 그러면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시간상 뭐 그렇게 늦는 건 아니니까. 자, 전면에서 보면은 제가 파워 연결한 거는 그래픽카드, 메인 전원, CPU 보조 전원, 요렇게 세 가지, 세 가닥. 그리고 후면에 보시면 요 전면 그 케이스 팬들이죠. 케이스 팬 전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어제 블로그 올리려고 사진까지 다 찍어놨는데 <laughs> 이런 수고스러움이 발생할 줄은 몰랐고, 요게 또 컨텐츠가 돼서 고객님들께 요런 일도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자, 필요 없는 선은 한 대 묶어가지고 안쪽에 집어 넣을 거예요. 이게 다 보이나? 근데? 선정리는 지금 좀 어차피 얘도 다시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조립식으로 대충 해가지고 전원인가부터 올려보고 이상 없으면 케이블 타이 신공해가지고 조립 마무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최대한 말을 줄여가면서 아마 편집해가지고 올리긴 할 건데, 자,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핀 연결 해주고, 이러면 끝이 났어요. 화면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제품은 지금 그래픽카드가 2060 12기가 제품이거든요. 고객님께서 최상의 가성비를 가져가자 하셔가지고 처음에 3060 견적 내드렸는데 여기서 그래픽카드에서 한 체급 낮추면서 전원 인가 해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초기 대응은 끝난 거예요. 제가 윈도우 세팅을 미리 해놔야 되기 때문에 다행히 화면도 지금 정상적으로 올라와 주고 있고, 전원 끄고 선정리 마무리 해줄 수 있도록 할게요. 유튜브 댓글에 보니까 선정리하는 거나 조립하는 과정도 좀 상세하게 올려달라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장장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저는 선정리나 뭐 이런 거 다 좀 신경을 쓰는 편이라 오래 걸려요. 한 대 하면서 한 2시간 윈도우 세팅까지 하고 다 해야 되니까, 뭐 물론 손이 빨라지면은 더 금방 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데 너무 가깝나? 제가 G30 트루포스 케이스를 많이 쓰는데 그 많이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요 프론트 패널 라인 하나 따줄 수 있고 팬 라인 하나 따줄 수 있고, 각 이제 24핀 전원선이라든지 뭐 보조전원, CPU 보조전원이라든지 다 독립적으로 제가 세팅을 할 수가 있어서 이게 좀 쉬워요. 선정리가 제일 쉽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유지보수하기도 용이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선이 안에서 놀지 않도록 해줄 거고, 제가 이 점핑 케이블을 따로 이쪽으로 빼는 이유가 또 있거든요. 가끔 케이스들마다 다르기는 한데 요 뚫려 있는 메인보드 쪽 뚫려 있는 요 가이드 쪽이 얘가 치면서 기스를, 상처를 낼 수가 있어요. 상처가 나지 말라고 이쪽으로 따로 빼가지고 덮어주는 거니까 요 부분은 이제 엔지니어들마다 조립하는 작업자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요 정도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더듬이들 다 잘라주고, 이러면 이제 덮는데도 지장 없이 다 들어갈 거고, 전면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 이제 최종적으로 전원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포장 마무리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원은 잘 들어오고 이렇게 켜지는 거 확인했고 사진 몇 장 더 찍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 어제 <laughs> 예쁘게 세팅하려고 참 부단히 노력 많이 했는데, 뭐 물론 제가 컨텐츠를 남기기 위해서 조립을 이 정도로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제 성격이 이래요. 제 성격이 이렇고, 뭐 어느 유튜버든지 저처럼 뭐 자기가 직접 조립하지 않는 이상은 다 이 정도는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조립하는 거 라인 따는 거 봐서 이제 마음에 든다 하시면 연락 주셔가지고 맡겨주셔도 좋으니까, 요런 일이 있었다 있으면 요렇게 해결을 한다, 내 컴퓨터가 늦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빨리 안 온다, 요런 일이 있을 수 있다, 혹시 물어보시면 대답을 다 해드리거든요. 왜 이렇게 늦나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주말 접수건들 처리하느라고 좀 대응도 많이 못 해드리고 늦고 그랬는데, 일단은 요렇게 파워의 초기 불량이 있었을 때 제가 이제 조립에 대한 루틴을 이렇게 조립을 하는 이유, 고집에 대한 설명이 좀 됐으면 좋겠고, 요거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있고, 한편으로는 엔지니어들이나 좀 아시는 분들은 야, 저렇게까지 케이블 타이 많이 써가면서 저렇게 할 일이냐 저게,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는데 뭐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뭐 안 보이는 부분이긴 하지만 뭐 그렇다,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